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랑 gx가 주어져 있습니다. 뭐 살짝 보니까 f는 뭐 sin 삼각함수고요. sin 코사인 있고요. gx는 1차 함수들이 구간별로 다르게 돼 있네요. Gx 그래프 살짝 그려볼까? Gx 그래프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될 때까지는 0이었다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x였다가 그리고 그 다음엔 뭐 bx, 뭐 b가 뭐 1보다 작은 양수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B가 음수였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고, 뭐 어쨌든 gx는 불연속인 그래프고 fx는 뭐 연속이겠죠. 이건 연속인 함수예요. Gx는 이 부분은 파이에서는 연속일지 불연속일지 알 수가 없고요. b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다르겠고요. 뭐 b가 만약에 b가 1이면 연속이겠다. 이때는 연속 파이에서, b가 1이 아니면 x는 파이에서 불연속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런 fg에 대해서 옳은 걸 골라보세요. 기역부터 봅시다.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좌극한 gx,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좌극한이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 x좌표가 조금 작을 때 y좌표를 읽어보라는 거죠. 정확히 0이죠. 맞네요. 자, 니은 a가 2이면 합성함수 fgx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연속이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연속이 될 조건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연속이 될 조건은 좌극한과 우극한, 그 다음 함수값, 이 세 가지 값이 모두 같아주면 연속이 됩니다. 자, 먼저 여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g라는 함수에서 좌극한 보니까 여기 파란 점 0이죠. 이거랑 자, 이게 같은지 확인해 볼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우극한 요 점이죠. 요 점은 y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 조금 큽니다. 왜냐면 이게 y는 x라는 함수라서 그래요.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였으니까. 함수값은 정확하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죠. 자, 이게 같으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니은이. 자, f0은 자, 여기다 0 넣어봐. 그럼 sin 0은 0이고 코사인 0이 1이니까 a네요, 좌변은. 자, 그 다음 자, 이 함수 연속인 함수기 때문에 어차피 우극한, f라는 함수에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우극한하고 함수값은 어차피 같습니다. 연속인 함수에서는 극한값 함수값이 같으니까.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넣은 값 구하면 되겠네요. sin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마이너스 1인데 제곱하니까 1 되고요. 뒤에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0이죠. 따라서 a가 1이 돼야 이 값이 같아지네요. 근데 니은에선 a가 2라고 했으니까 a가 2가 되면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달라지니까 불연속이 될 겁니다. 틀렸어요.
자, 디귿. A 값에 관계없이 합성함수 fgx가 x는 파이에서 연속이면 b는 2n-1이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x는 파이에서 연속이래요. A 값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a에 대한 항등식이 돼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또 마찬가지 파이에서의 좌극한, 파이에서의 우극한, 파이에서의 함수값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 값이 이번엔 같다는 거야. 자, 이게 a에 관계없이 항상 같대. 자, 그럼 계산해보자. G 파이 마이너스 x가 파이보다 조금 작으면 여기다 넣겠죠. 그럼 gx는 파이에 가까운데 파이보다는 조금 작을 거야. 그 다음 g 파이 플러스는 자, 여기 파이보다 조금 크니까 자, b x에다가 파이보다 조금 큰 값을, 아주 아주 조금 큰 값을 넣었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 다음 x에다 이번 마지막 함수값은 x에다 정확하게 파이를 넣어주면 돼요. 자, 이 세 가지 값이 같대요. 자, 계산해 봅시다. 자, 연속인 함수 f에서 파이에서의 좌극한은 결국 그냥 파이 넣은 거랑 똑같아요. 제 연속이니까요. 자, 사인 파이 0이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좌변은 마이너스 a가 되고요. 자, 요거 계산해보면 파이 플러스 b 파이 플러스나 b 파이 마이너스, 이게 b가 양수일 때는 b 곱하기 파이 플러스라는 값은요, b 파이 플러스, b 파이 플러스라는 값이 될 거고요. b가 음수일 때는 b 곱하기 파이 플러스라는 값은요, 자, 지금 파이보다 아주 조금 큰 값이야. 파이보다 아주 지금 조금 큰 값인데 여기다가 음수를 곱했어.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을 한번 곱해볼까? 그럼 마이너스 3파이 마이너스 3h니까 여기 마이너스 3파이 값보다 조금 작죠? 그러니까 b파이보다 조금 작아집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튼 그러니까 요 안의 값은 b파이 플러스가 됐든 b파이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는데 요 값이나 요 값인데 어차피 f가 연속이기 때문에 이 값이 이 안의 값이 뭐가 됐든 간에 이 값하고 똑같아져요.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을 테니까 연속이므로. 그래서 그냥 f b파이 구하면 돼요. 자, sin b파이 그냥 넣어야지 뭐. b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sin 제곱 b파이 그 다음 플러스 a 코사인 b파이 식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이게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건 a에 대한 항등식이야. A 앞에 지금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죠. 좌변에. 그 다음 상수항은 0이에요. 우변에는 a 앞에 코사인 b파이가 곱해져 있죠. 그리고 상수항은 사인 제곱 b파이예요. 이게 항상 같으려면 코사인 b파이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사인 제곱 b파이가 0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코사인 b파이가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자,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1 되는 경우를 한번 보자. 삼각함수 그래프 그려보면 코사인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코사인 파이, 여기가 한 주기 더 가서 3파이. 이와 같이 이 b파이 값이 홀수 파이, 홀수 파이일 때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이렇다는 값, 자, 이럴 때, 자, 여기다가 홀수 파이, b파이다 홀수 파이를 넣으면 사인 b파이는 0이 되니까 이것도 성립을 하겠죠. 자, 이 두 개가 동시에 성립할 조건은 b파이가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요. 따라서 b가 홀수가 되면 돼요. b가 홀수가 되면 성립을 하니까 디귿이 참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기역 디귿. 자, 문제의 키포인트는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예요. 삼각함수 그래프는 연속입니다. 연속이고요. 그래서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여기에 자, 연속일 조건, 연속 조건, x는 a에서 연속이면 a에서의 좌극한 값하고 a에서의 우극한 값하고 a에서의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 결합이 된 거죠. 특히 이 문제 조금 어렵게 느껴졌던 거는 합성함수의 연속 얘기가 나와서 그래요. 합성함수 연속. 근데 합성함수 연속이라고 해도 뭐 다른 거 없어. 합성함수가 a라는 포인트에서 연속이 되면 똑같아. 그냥 fg라는 함수에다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이 값들을 다 조사를 해서 이 함수에 대해서 이게 같으면 연속인 거야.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이 안의 값을 봐봐. ga-라는 값이 뭐, 자, 예를 들어서 ga가 b였다고 해보자. ga가 b였을 때 ga-는 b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b 플러스일 수도 있어요. 이거 선생님 지금 일단 gx라는 그래프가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연속이 아니면 아예 이 값이 아닌 다른 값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게 뭐냐면 요런 거 그 좌극한 값이 정확하게 b인지 b보다 조금 작은 값인지 아주 조금 작은 값인지 b보다 아주 조금 큰 값인지 이런 거를 구별을 정확히 해내야 돼. 이거를 정확히 구별을 해서 요 값, 여기 요 값을 이렇게 나온 값을 f에다 또 대입을 또 해야 되거든. 함수에다 대입을 할 때는 그 극한에서 함수에다 대입할 때는 그 대입하는 값이 정확하게 어떤 값인지 그 값보다 아주 조금 작은 값인지 아주 조금 큰 값인지 이런 것들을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fx 자체가 연속이었기 때문에 연속일 때는 뭐 연속일 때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그 뭐 b보다 조금 큰 값을 넣든지 작은 값을 넣든지 b를 넣든지 어쨌든 결과 다 똑같을 때니까 여기서는 그냥 했죠. 근데 만약에 함수 fx가 불연속이었다라고 했으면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거를 정확하게 따져줄 수 있었어야지만 정확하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